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태극전사 전용우입니다. 아, 지금 이제 저희들 이 태극결사대 집회 장비는 이제 다 정리를 했습니다. 정리를 했고, 아마 트럼프 대통령께서 어, 이 도로를 어, 지나갈 수도 있고 아니면 헬기를 타고 어, 갈 수도 있습니다. 그렇지만 우리가 이제 마지막까지 남아서 어, 트럼프 대통령의 이 방한, 어, 우리 우파 대구 국민들이 그만큼 자유민주주의와 자유시장 경제 그리고 칠십 년 동안 쌓아온 강력한 그 한미동맹, 그리고 그 기독교 입국론, 이승만 박사님께서 그 이 사대론을 가지고 멋지게 설계도를 만들었었어요. 이 위대한 대한민국을 문재인 이 좌파 독재 정권이 한마디로 어, 이 년도 안 돼서 말아먹어버리려고 합니다. 그 이유가 바로 여러분들 이 한미동맹 파괴를 했고, 그리고 말도 안 되는 전 세계 어떤 국가도 그걸 채택하지 않았던 소득 주도 경제 성장, 한마디로 이것은 베네수엘라로 가는 그런 이 지름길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 말도 안 되는 또 짓거리를 하고 있죠. 사대강 보를 갖다가 다이너마이트를 가지고 폭발을 해버리려고 하는 이런 정신 나간 새끼가 지금 대한민국의 대통령입니다. 어, 제가 이 저녁 팟캐스트 일 인 방송에서 항상 말씀드리고 어제도 말씀드렸지만은 북한의 그 완전히 김정은의 그 대변인을 이 뭐 어떤 이걸 넘어서서 이 문재인의 이 사상 자체가 어 제가 뭐 수십 번도 이야기 더 했죠. 한마디로 이 종북 주사파 빨갱이 새끼라는 거예요. 그 하수인인 이 서울특별시장 박원순이, 이 박원순이 또한 마찬가지입니다. 어, 유월 이십오일 새벽 네 시를 기해가지고 저 광화문 광장에 있었던 저희들 그 애국 열사 다섯 명에 대한 그 진상규명 촉구를 어, 우리가 위한 그 이 텐트가 있었습니다. 그것을 어떻게 다른 날도 아니고 유월 이십오일 새벽 네 시에 그걸 갖다가 용역 깡패 새끼들을 동원을 해가지고 그것도 비용을 이억이나 들였어. 어, 거기에는 전부 다 여성분들밖에 없었습니다. 거의 다 어, 어르신들이었어요. 노인들. 그분들을 이 깡패 새끼들을 동원해가지고 완전 짓밟아 버렸습니다. 여러분들.
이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죠. 그래서 여러분들, 어, 우리는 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과 이제는 사실상 어, 이 전쟁을 선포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저 광화문 광장의 천막 어, 세 동이 있었는데 세 개가 그거 뜯고 난 다음에 아마 이 문재인하고 박원순, 아, 이 말 하기 전에 먼저 분명히 다시 말씀드립니다. 이 박원순 지 독단적으로 우리가 친한 그 텐트를 임의대로 지 맘대로 뜯지는 않았을 겁니다. 분명히 문재인한테 컨펌 받아가지고 허락하에 아마 뜯었을 것입니다. 그러면은 문재인 또한 우리가 그냥 놔둬서는 안 되겠죠. 어, 우리가 최초에 친 그 천막 개수는 세 개였습니다. 어, 그걸 이자들이 뜯어버리고 난 다음에 아마 희열을 느꼈을 거예요. 어, 자기들이 이겼다고. 근데 여러분들 딱 다섯 시간 만에 그거 세 배, 그러니까 딱 텐트를 열 개를 우리가 쳐버렸습니다. 아마 이 이제 그 이 문재인, 이 박원순, 이 주사파 새끼들이 이제 밤잠을 못 잘 겁니다. 분명히 제가 오십이 일 전에 어, 광화문 저 촛불 난동이 있었던 저 광장에 어, 우리 애국 열사님들의 어, 그 다섯 명의 그 억울한 죽음, 진상규명 촉구를 위한 그 텐트를 치고 어, 그 자체가 또 바로 이 어, 태극기 깃발을 꽂았죠. 이 태극기 깃발이라는 것은 바로 박근혜 대통령님의 깃발이었습니다. 어, 이것을 오십이 일 전에 우리가 저 광화문 광장에 딱 꽂았을 때 어, 제가 분명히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. 문재인은 외통수에 걸렸다고. 장기판으로 치면 외통수입니다. 저 천막을 뜯어버려도 문제고 뜯지 않아도 저 주사파 어떤 민노총이나 이런 자들한테 매일 시달릴 거고, 지금부터는 이제 아마 밤잠을 못 잘 겁니다. 아마 예, 밤잠을 못 잘 거고, 어, 지금 일시적으로 우리 그 우리 공화당입니다. 그 얼마 전까지 대한애국당이었죠. 우리 공화당 어, 애국 동지들이 지금 어, 잠시 이 트럼프 대통령, 우리가 트럼프 대통령을 너무 좋아하잖아요. 이 트럼프 대통령 어, 이 방안을 맞춰가지고 자진 어, 우리가 어, 이 잠시 그러니까 저 청계광장 소라탑인대로 저걸 이동을 한 것 뿐입니다. 트럼프가 이제 트럼프 대통령께서 돌아가고 난 후에 저 광화문 광장에 그대로 이 텐트 열 개를 다시 칠 것입니다. 다시 칠 것이고, 그걸 만약에 만약에 또 이 박원순 이 주사파 빨갱이 새끼가 또 뜯어버리는 짓거리를 한다면은 어, 분명히 경고하는데 국회 해산 각오하세요. 어, 그리고 문재인, 이 박원순 당연히 이 깜빵 갈 생각을 해야 될 거고, 분명히 강력히 우리가 경고하는데 한 번 더 뜯어보세요. 어떻게 되는지. 즉 광화문뿐, 광화문 광장뿐만 아니가, 아니라 백만 우리 공화당 당원들이 텐트 일 인용 하나씩 다 짊어지고 이 서울 바닥을 완전히 텐트 촌으로 만들어 버릴 것입니다. 자, 여러분들, 어, 무엇보다 이 문재인이 깜빵 가야 될 이유가 너무 많은데 아주 쉬운 것 내가 딱 두 가지만 이야기할게요. 문재인은 왕따입니다. 왕따. 아니, 왕따가 뭘 할 수 있습니까? 학교 다닐 때 왕따가 뭐 할 수 있는 거 봤습니까? 무슨 계모임이나 어? 어, 어떤 세력 속에 속한 그런 인물이 왕따를 당하면은 아무것도 이룰 수가 없습니다. 이 문재인은 한마디로 이 국제적으로 완전히 이 왕따를 당하고 있죠. 트럼프하고 예전에 그 미국에서 회담할 때 딱 이 분에서 회담했습니다. 이 분. 이 완전히 이 기내 수북에 오를 그 감이죠. 이 분 회담하면서 그것도 문재인이가 시버리니까 거기에 통역이 이제 통역을 해야 되잖아요. 트럼프가 통역 필요 없다고 하지 말라고. 그러니까 이 자체가 바로 한미동맹이 파괴됐습니다. 한미동맹이 파괴된 상태에서는 대한민국이 살아남을 수가 없습니다, 여러분. 예? 한미동맹이 파괴됐다는 것은 결국은 나중에 어, 이 국제적 금융자금이 다 빠져나가 버립니다. 다 빠져나가 버리고, 그리고 여러분들 그것뿐입니까? 일본 아베하고 저 지 이십 정상회담 때 아베가 만나주질 않았습니다. 다른 국가 정상들과 스케줄이 빡빡하게 차있다 해가지고 문재인 어, 당신하고는 이 시간이 도저히 안 난다. 이런 개망신이 어디 있습니까? 그러니까 일본 총리 따위가, 예, 대한민국의 대통령을 만나주지 않았다. 이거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. 가, 과거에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. 근데 지금은 그거는 당연히 그렇게 그냥 일어나는 일입니다. 아베가 지 스스로 문재인 만나기 싫어서 만난 거 아닙니다. 아, 안 만난 거 아닙니다. 트럼프가 아베한테 문재인이가 분명히 만나자고 할 거니까 만나지 마라. 예, 그렇게 원래 이게 트럼프가 그러니까 뭐 학교 이런 데 치면은 그냥 이거 짱이잖아요. 짱. 짱이 이야기하는데 이야기를 안 듣습니까? 트럼프가 그런 걸 요구 안 하면은 아베가 당연히 문재인하고 정상회담 했죠. 이게 바로 한미동맹이 파괴됐다는 겁니다. 한미동맹. 어, 지금 어, 제가 사십팔 시간 동안 잠 한숨 못 자가지고 어, 오늘 좀 멍멍합니다. 지금 멍멍하고, 며칠 전에 또 애국 우리 저 공화당 저 천막 저거 뜯는 바람에 또 사십팔 시간 제가 이 못 자고 그 투쟁을 했었는데, 좀 이해를 해주시기를 바라고, 어, 그리고 어제 저녁에 제가 팟캐스트 방송 때 말씀드렸지만은, 어, 한마디로 그 문재인의 어처구니 없는 이 김정은의 이 군사협정, 어, 그 사태로 인해서 유사시에 저 북한군이 맘만 먹으면은 한강 이북, 그러니까 일산, 용산, 뭐 우리 지금 이 광화문 광장 있는데 이런데 이게 한강 이북입니다. 이 한강 이북은 바로 한 시간 만에 북한 특수군 이십만이 점령을 해버릴 수가 있습니다. 맘만 먹으면. 일산 같은 경우에는 한 이십 분이면은 다 잡아 먹어버릴 수가 있어요. 일산. 일산만 그냥 점령을 북한군이 해버려도 그걸 볼모로 잡기 때문에 미군이 그거 구해주지 못합니다. 미군이 구해주려면 한강 이북을 북한이 딱 점령해버리면은, 예, 점령한 상태면은 과거 육이오 때처럼 무슨 뭐 인천 상륙작전을 해가지고 미국이 다시 구해줄 것 같습니까? 십만 명이 미군이 죽어야 되는데 그린 방포너치도 없습니다. 만약에 또 그리 했다가는 대한민국의 국민 수백만 명이 죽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이 문재인이가 지금 펼친 이 평양쇼에서 이 군사협정, 이거 구일구 군사협정, 이걸로 이미 끝났어요. 예? 우리는 믿을 때라고는 트럼프밖에 없습니다. 예? 그래서 맨날 우리가 트럼프 트럼프 하는 거지 할 일 없이 트럼프 하겠습니까? 예? 자, 다시 말씀드리면은 한강 이북을 북한이 마음만 먹으면은 어, 일산은 이십 분, 어, 뭐 이런 광화문 청와대까지 한 시간이면은 북한 특수군 이십만이 그냥 바로 덮쳐버립니다. 그러면 상황 끝나버려요. 왜냐? 한강 이북에는 지금 미군이 단 한 명도 없이 전부 다 이제 철수 싹 다 했잖아요. 이제. 예? 철수 다 했잖아요. 한 마리도 없습니다. 한 명도 미군이. 미군이 한 명이라도 한강 이북에 있어야 명분이 되는데 없잖아요. 그러면 한강 이북은 북한 아가리에 그냥 다 넣어준 거랑 마찬가지예요. 만약에 최악의 시나리오를 제가 이야기하는 겁니다. 만약에 그런 사태가 벌어졌을 때 여러분들 그 방법이 있습니까? 예? 아마 이제 그리 되면 이제 이래야 할 거예요. 문재인이하고 김정은이하고 딱 손잡고, 예? 청와대 저거 북한이 다 점령해버린 거 아닙니까? 이십만 특수훈련 오면은. 이왕 일이 된 거 그냥 우리는, 우리는 하나다. 원래 하나다. 어? 이 우발적 충돌이었다. 고려 연방제 통일로 그냥 가버린다는 겁니다. 예? 문재인이가 치밀하게 그 스텝을 밟은 게 있잖아요. 베트남 예전에 가가지고 하노이에서 베트남이 공산화되는 걸 희열을 느꼈다. 신영복이를 존경한다. 이 신영복이는 종북 주사파 빨갱이 새끼입니다. 존경한다 했습니다. 국립현충원에 가가지고 또 뭐라 했습니까? 그 빨갱이 새끼 하나를 또 국가 유공자로 또 삼으려고 했습니다. 그리고 해외에 나가지고 이제 이게 결정판입니다. 육이오는 우발적 충돌이었다. 남북 간의 우발적 충돌이었다.
이게 무슨 말인지 압니까? 방금 제가 최악의 시나리오를 이야기한 그게 펼쳐졌을 때 김정은이하고 문재인이가 청와대에서 손잡고 그냥 선언해보면 끝나보는 거예요. 뭐 유엔, 유엔이 개입해야 된다. 뭐 미국이 뭐 그냥 안 있다. 그래 하면은 아니 한강 이북을 북한 아가리에 다 들어가고 북한이 접수를 한 상태인데 그런 거 아무 필요 없어요. 예? 자, 여러분들 그만큼 한미동맹이 중요한 겁니다. 중요해요. 그러니까 요즘에 이 젊은 애들은 도대체 이 대가리에 뭐가 들은지 모르겠어요. 내가 방금 설명한 이걸 못 알아듣는다면은 한마디로 이거는 천하의 등신새끼입니다. 등신새끼. 예, 수능 굳은 것, 굳은 것만 돼도 알아들을 이야기예요. 예? 방금 제가 어제 저녁에도 펼치고 오늘 방금 이, 어, 이 시간을 잠시 짬을 내가지고 제가 논리를 어, 펼친 이 논평 여러분들 귀담아 들어야 됩니다. 우리는 최악의 시나리오에 대비하십시오. 자, 트럼프 대통령이 어, 이 또 광화문 대로를 지나갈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저희들은 여기에서 남아서 어, 일단은 함께 애국동지들과 할 것입니다. 자, 끝까지 태극전사 티비를 시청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